안녕하세요. 세보눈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 밤 열 시 내일은 국민가수 토크 콘서트가 방송될 예정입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김유하 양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탑텐들과 함께 숨겨왔던 노래 실력과 댄스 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탑텐들의 매력 발산이 예고편 영상에도 충분히 많이 보입니다. 본방송에서는 더 재밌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탑텐들의 든든한 지원군 김유하 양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내일은 국민가수 토크콘서트 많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고편 영상 즐겁게 감상해주세요.